애인을 한 명 사귀었는데 애인이 본처가 있는 거야. 학두님 제일 어이없었던 이별썰 풀어주세요. 저도 아침 드라마 한 편 찍은 적이 있어서 별로 어이없었던 이별은 없는데. 아, 그랬던 적은 있어. 옛날에, 이것도 어렸을 때 이야기야. 애인을 한 명 사귀었는데 애인이 본처가 있는 거야. 본처가 있는 거야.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친구를 통해 들었어. 되게 오래 만난 애인이 있던데 너랑 사겨? 이렇게 된 거야. 그래갖고 나랑 만나고 있는 애를 불러갖고 막 이제 지랄을 했어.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냐. 너 애인 있다고 하는데 애인 있어 없어? 그랬더니 처음에는 없대. 그래갖고 이제 아니, 누가 있다고 하던데 그거 어떻게 된 거야? 이랬더니 이제 뭐 옛날 애인을 가지고 뭐 그런 게 아닐까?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갖고 뭐 핸드폰을 막 뒤져봤는데 뭐 그런 건덕지가 없더라고. 그리고 그냥 이렇게 조용히 넘겼는데 어느 날 내가 이제 술을 먹고 있었어. 그 게이 동네에서 술을 먹고 있는데 어떤 애가 막 어린애가 막 씩씩대면서 이제 나한테 이제 그 강학두 형 맞으세요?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이제 맞는데 왜? 이랬더니 내 테이블에 이렇게 앉더니 자기랑 잠깐 얘기 좀 하재. 그래갖고 얘기하자 왜? 이랬더니 이제 자기가 진짜 형 만나고 있는 사람이 쓰레기라는 걸 알려주고 싶어서요 이러는 거야. 내 애인에 대해서. 그래갖고 이제 아니 너무 신박하잖아. 애기가 너무 당돌하게 와갖고 내가 만나고 있는 애인에 대해서 얼마나 쓰레기인지를 알려주고 싶대. 그래갖고 그래 한번 얘기 한번 들어보자 이래갖고 옆 테이블로 가갖고 소주 한 병이랑 안주 하나 시켜갖고 이제 얘기를 들었어. 그랬더니 자기랑 사귀었던 거 아니에. 자기랑 사귀었던 걸 아니에. 그래갖고 이제 너랑 사귀었다니 이게 뭔 소리야 그랬더니 나랑 만나는 도중에 자기랑 사귀었대. 그래갖고 이제 얼핏 최근에 이제 얘가 본처가 있다라는 또 얘기를 들었으니까 이제 그게 퍼즐이 딱딱 맞춰지는 거야. 그래갖고 이제 계속 얘기해봐 이랬더니 언제부터 사귀었는데 이제 언제부터 사귀냐고 딱 얘기를 들으니까 나보다 늦게 만난 거야. 내가 세컨인 줄 알았는데 내가 본처였던 거야. 얘가 세컨고. 그러니까 내가 나랑 사귀고 있는지도 몰랐대. 나랑 사귀고 있는지도 몰랐는데 갑자기 어느 날 오더니 자기가 사실 애인이 있다고 고백을 하더래. 그래갖고 이제 얘가 너무 어이없어갖고 아무 말도 안 하니까, 근데 애인이 눈치를 챈 것 같아갖고 헤어져야 되겠다고 하고 내 걔한테 이별 통보를 한 거야. 그리고 걔랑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이제 나한테는 이제 핸드폰 정리를 싹 하고, 그러니까 친구가 전달한 걸 어디서 들었나 봐. 그 내 친구가 이제 너 애인 누구랑 사귀던데 이런 얘기를 어디서 이렇게 주워 들은 거야. 그래갖고 그거를 주워 들어갖고 빨리빨리 이제 작업을 하고 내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 핸드폰도 다 정리가 돼 있고 그랬던 거야. 그래갖고 이제 아 그렇구나. 이거 뭐 얘가 얘기하는데 이제 진정이 됐는데 나도 너무 코미는 게 뭐냐면 나한테 얘기하는 얘가 너무 잘생겨 보이는 거야. <laughs> 얘한테 별로 화가 안 나더라고. 내 스타일이라서. 그래서 알았어 이러고 넘어가고 이제 내 애인한테 전화를 해갖고 아니 너 나랑 만나는 중에 누구랑 만났니? 내가 그랬어. 그랬더니 얘가 아무 말도 못하는 거야. 그래갖고 이제 근데 나는 이미 얘한테 너무 이제 얘가 너무 좋은 거야. 너무 내 스타일이라서. 그래갖고 이제 그랬더니 뭐 걔가 아무 말도 안 하고 미안하대. 그래갖고 내가 어, 미안한 거 없어. 그냥 그만 만나자. 이러고 전화를 끊었어. 얘한테 미련이 이제 다 떨어져 나갔거든. 아니 기분 나쁜 거 없어. 어 이러고 전화 끈 다음에 이제 야 형이랑 술 먹을래? 이래갖고 걔랑 뭐 술 먹으면서 뭐 돌아다녔지. 근데 뭐 걔랑 썸을 타거나 뭐 사귄 건 아닌데 그냥 애가 반반해갖고 심보도 되게 착하더라고. 자기는 이제 자기가 이제 바람의 원흉인 줄 알고 너무 죄를 짓는 것 같아서 형한테 꼭 고백하고 싶었어 막 이러는데 어머 그런 모습도 너무 예뻐 보이는 거야. 그래갖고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. 응, 그럴 수 있어. 먹고 싶은 술 먹자 이래갖고 그냥 그랬지. 음.